3세트.
미국에서 온 거 아니야?
오! 나이스.
자, 관내 2부 시상식 하겠습니다.
못 벗어나야. 형님 우승하려고 우승 못 벗어.
우승 해적 A, 준우승 윙스 B 경기장으로 오셔서 시상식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나이스다. 오. 아, 수비도 좋다, 좋다.
지금 아까 보면은 그 지나가는
이거? 수비수. 제가
누가 수비상으로 나와.
내가 그래서 아까 그림자
기원이라는 애 나갔네.
응.
기원이라는 애. 문수비가 나갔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형님 우승하겠다.
자, 윙스 팀 오셨나요?
그죠? 아이고.
네. 관내 2부 준우승 윙스 B팀 나오십시오. 예, 축하드립니다.
야, 잘 쳤다. 야, 아니 영규가 원래 저거 화이팅 잘 안 하는데. 영규가 화이팅 한다. 영규 우승하려고 그런 거거든. 이번에 같이 갔잖아. 혜원이 세트하려고. 혜원이 세트하려고. 원래
자, 관내 2부 우승팀 해적 A 축하드립니다.
야, 깎기. 내가 봤을 때 계속 우승이야.
야, 빨리 내가 그 카톡 보냈으니까 답변 대답 빨리빨리 해.
안 봐도 되겠다.
보면 알지.
가자, 형. 안 봐도 되겠다, 형. 가자.
이게
우린 돈 받을 생각.
그렇지. 근데 얼마 들었어? 몰라. 얼마 하나 방 팠는데? 5만 원짜리 두 개.
10만 원.
자, 관내 2부 최우수 선수상.
이거 괜찮다. 동전 사면 5만 원인데.
5대2.
진짜 유튜브랑 똑같은 걸 사는
시원 리드.
자, 최우수 선수상 김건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야, 연기 겁나 깨지네. <laughs>
연기가 원래 안 뛰니까. 그걸 뭐라? 걔네들은 원래
앞에 가서 뭐 할 낀데,
다 보는데.
아, 잘 뛴다.
그거 차잖아. 보니까 태권도가 좀
6대3.
이게 지금 우수비가 공격수였잖아요.
우승하면 50만 원이야. 50, 우리가 이것만 잡았어도 우리는 30이요.
아, 한번 찍힐 기회를 놓쳤네. 한번 찍힐 기회를 놓쳤어. 졌어, 시원. 잘해.
예.
어떻게 됐지?
3세트.
3세트야? 1대1이야? 시원이 이기는
우승하면 놓쳤어, 진짜.
7대3.
아까 씨, 5만 원 할 때 정도만 했어도, 씨. 아, 나 시간 진짜.
아, 시원이 우승했으면 좋겠다.
잡았어, 이거하고 할만 했었어, 그래도.
내가 져서 위안을 삼게.
<laughs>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다.
이거는 분위기 싸움이 아니요. 이거 몰라.
올라간 걸.
야, 연기 또 한 소리 하는 거 봐. 뭐해? <laughs> 야, 갚아주네? 야, 연기가 갚아주네? <laughs> 뭐해?
잘해야 돼. 저런 거 하다가 우리가 그림 나가.
아, 동민이 좋다.
리시버 저쪽 가야 되는데.
최수 심판상 금예배 축하드립니다.
쩔쩔맨다.
8대4.
아까 우리 보는 거 같아.
체인지.
그지? 아까 우리 보는 거지.
진짜로?
어. 아까 우리 보는 거 같아.
알기는 알아?
어. 아니.
8대4야.
응.
그것도 바꿨어.
야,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
우리 여기 졌잖아, 이번에.
한 세트.
8대4래.
8대4.
형, 아까 우리 보는 거.
그니까.
아, 우리도 아까.
개패듯이 팬들 당이네.
어.
저기는 1대1 때까지 가네. <laughs>
아니, 이쪽이 아깝다, 아깝다. 우수비가. 저기 있네, 확실히.
아, 잘 뛴다. 야, 빡빡. 몸도 삐쩍 말아갖고.
이게 지금 여기서 볼 때는 왜 못 갔나 싶었어요.
다리가 진짜 세 다리야. 맞죠? 다리가 세 다리야. 다 부러질 것 같아요.
살짝 살짝. 공이 딱 멘탈 온다. 저거 몇 방 맞으면 멘탈.
뭔가 이거. <laughs>
야, 오!
없어.
아니.
자, 진짜 이쪽 찬다 봐봐. 약간 괜찮은 것 같다.
11대 4.
아유, 얼굴에 실수는 엄청 나오네.
너예.
그렇지?
그래서 내가 사진 멀리 찍었어.
<laughs> 형은 뻘게.
아, 있지.
형 젖었어, 뻘게.
그러니까.
현민이 저기 뭐야 왔어? 사진?
아니?
야.
아닌데?
현민이가 찍어봐가지고 보내가지고.
형 찍었잖아, 아까.
아, 저쪽에 여기 많아.
여기 누가 이겼지?
어디? 진석이. 진석이.
인석이 아니고?
아니, 인석이.
12대 5.
공격도 좀 수비도 되니까. 저 공격하는 애도 수비 잘하잖아. 그런데 제 공격할 때는 수비 내려갈 거 아니야.
그래서 뭐라고 하다지. 그게 열심히 하는 거지. 하는 거야.
올려줘라. 또 걸러. 이제 이쪽. 잘 넣어주고, 잘 넣어주고, 그지? 또 찬스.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 공 보고 딱 또 걸러내. 그지? <laughs> 여기 이렇게. 재밌게. 중간에 장난.
지금 왼쪽을 못 가. 왼쪽을 못 가. 만약에 수비가 걸려 있고.
의자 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정리하는데?
아웃됐어, 아웃. 에?
가져가고 있지.
의자 주해야지.
아니, 가져가. 아직 그러면 다 되려면 아직 멀었다고.
아, 여기 경기 중인데 뭘. 여기 경기 중인데.
그래서 우리만 앉아있는 게 김인석이라?
노땅들 앉아있는데.
야, 내 옷 어디, 야, 내 가방 어디 갔어?
와, 자, 수비 좋다. 저기 있잖아.
어디?
저기 있잖아.
없는데?
너무 여유 있는데?
천막 치는 데 있잖아. 지금 두 사람 천막 치고 있어.
지금 저기 12대 6이에요.
거기가 우물이야?
그러니까 너무 여유 있어. 아이고,
멘탈 나가고.
되게 잘한다.
그래서 그게 그냥 어차피 못 만난다는 거.
아까 우리 보는 거 같아.
사실 자꾸 그 생각이 들어. 우리
아이고 참.
그지?
여기는 망해서 그래요.
응. 아까 걔들도 하나씩 해주더라고.
하나 실수하나?
14대 6,
<laughs>
<laughs>
7,
그밖에?
응. 아, 스트레스 받아.
동훈도 저기 뭐야 서비스 안 했으면 어떻게 했을지 몰라.
나중에 그러니까 안 주잖아.
걔가 막 몇 개를 했잖아.
그리고 우리 저기 어디 도장에 붙어봐갖고 이제 삐끗삐끗 했었어 사실은, 그죠? 근데 이제 형님이 한번 내질렀잖아. <laughs> 그러고 나서 멘탈 갔어. <laughs>
왜? 아웃이야?
아웃이야.
14대 8,
몇 대 몇이냐? 왜 이렇게 안 끝나냐?
12대 8?
응.
14대 8,
14대 8에? 끝났네. 왜 한 장 갖고 저러고 있어?
보시니?
이번에 끝나는 거야.
<laughs>
욕심이야, 욕심.
몇이야?
어? 14대 9?
14대 9,
14대 9야? 끝났네.
너 뭐하냐?
아, 여기서 서비스 하나면 끝나.
힘들다. 빨리 끝내고 가자.
힘내라. 그렇지.
15대 9로 관내 1부 시원팀이 우승했습니다.
영국이는
아, 높은 데서 찍고 그랬어.
너무 멀리서 땡기면은.